우리가 호구입니까? 미국이 요구한 3500억 달러 주면 망하고 안 주면 폭탄 맞는 K 경제 딜레마. 지금 한국 기업에 관세 폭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동차는 물론 K바이오의 핵심인 의약품 관세가 100%, 일본, EU 등 경쟁국은 15% 상한인데 왜 우리만 이럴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미국의 빅딜 요구, 3500억 달러 약 480조 원의 대미 투자입니다. 미국은 이 돈을 지원이라 부르지만 이 돈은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. 한국이 울며 겨자 먹기로 수백조 원을 미국에 쏟아부으면 국내 투자가 막히고 한국 경제가 위험에 빠집니다. 이게 바로 대한민국 경제 딜레마입니다. 요구를 수용하면 경제 파국, 요구를 거부하면 100% 관세 폭탄으로 기업 경쟁력 붕괴. 협상이 길어질수록 피해는 누적됩니다. 정부는 환율 협상을 완료했다지만 시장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. 이 관세 리스크와 3,500억 달러 족쇄는 당분간 한국 경제를 뒤흔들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. 과연 우리는 이 덫을 어떻게 빠져나가야 할까요? 좋아요를 눌러 한국 협상단에 힘을 실어주세요.